안녕하세요. 아이디어창 김창덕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특허 기술 가치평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허권은 무형자산, 즉 재산권의 일종입니다. 우리가 일반 부동산을 생각해보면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는 것처럼 특허권도 동일하게 양도, 양수가 다 가능하고 우리가 그걸 특허 거래라고 하는데 시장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특허를 거래할 때 이 특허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우리가 감정을 받아볼 필요가 있겠지요. 실무에서는 어, 특허 가치평가를 기술 특허 이전뿐만 아니라 실제로 현물 출자를 한다든지 또는 투자 여부에 대해서 판단을 할 때 과연 그 금액이 얼마나 될 것인가, 그리고 제일 많이 제가 의뢰를 받는 것 중에 하나가 가지급금 처리를 목적으로 기술 특허 가치평가를 의뢰를 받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슬라이드를 통해서 어, 특허 기술 가치평가의 목적과 용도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슬라이드를 보시면 목적이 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전, 거래, 금융, 현물 출자, 전략, 청산, 소송, 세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개인에서 법인으로 특허권을 양도하면서 양도 금액을 얼마나 청구할 것인가, 또는 어, 가지급금을 얼마의 금액을 기준으로 가지급금을 떨구, 떨구을 것인가, 기타 이 특허권을 질권, 설권, 담보 설정을 할 때 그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하나의 레퍼런스로 우리가 그 감정 자료를 받아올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 다양한 목적과 용도가 있는데 제가 실무에서 보면 주로 어, 가지급금 처리 목적이라든지 현물 출자 목적, 그 다음에 투자 유치 여부에 대한 판단 근거 자료로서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러면 가치평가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가치평가의 접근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익 접근법, 비용 접근법, 시장 접근법. 뭐 자세히 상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시간이 좀 부족하니까 간단히 설명드리면, 어, 비용 접근법은 그야말로 이 기술, 이 특허를 완성하는데 얼마나 비용이 들었는가, 순수하게 비용을 산출하는 거다 보시면 되고, 시장 접근법은 동일한 기술 특허가 거래된 타 사례를 비교해서, 어, 간접적으로 그 가격을 결정하는 방, 방법입니다. 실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수익 접근법입니다. 그 중에서도 디씨에프, 현금 흐름 할인법이라는 접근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어, 그 기술로부터 발생되는 미래 현금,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의 합계로 환산한 값에서 이 중에 기술 및 특허가 차, 차지하는 기여도를 산출해서 최종 평가액으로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어, 특허 기술 가치평가의 실제 절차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흐름도에 대해서 슬라이드를 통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슬라이드를 보시면 크게 세 단계, 예비평가, 사업타당성평가, 가치평가로 세 단계로 나누어지고 있고, 어, 실제 실무에서는 어, 기술성, 권리성, 시장성, 뭐 사업성에 대한 정성평가는 어, 좀 기술의 내용, 시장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는 주로 기술사, 변리사들이 주로 맡고, 금액 산출하는 부분은 주로 재무제표 등 뭐 재무제표라든지 뭐 손익계산서, 뭐 제조원가 명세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로 회계사라든지 감평사가 주로 어, 참여하여 평가를 하게 됩니다. 결과론적으로 뭐 변리사, 기술사, 회계사, 감평사 등 각 분야 전문가들이 같이 참여해서 만드는 종합 리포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치평가의 목적과 용도, 그리고 절차, 그리고 가치평가 접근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가치평가 금액은 저희가 임의대로 가격을 결정할 수가 없고, 정확하게 그 가치 금액이 산출되는 논리적 근거를 정확히 기재해야 되기 때문에 어, 가능한 우리 의뢰인하고 정확히 그 기술이 매출에 차지하는 비중이라든지 기타 재무제표와 관련된 자료들, 그 다음에 기술성, 시장성 등 충분히 어, 소통이 많이 이루어져야 됨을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이디어 창에 연락을 주시면 상세히 상담 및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